안녕하세요. 학생의사 최재형입니다. 어, 박여준 환자분의 신경학적 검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야 검사입니다. 환자분의 시선은 제 코에 고정해 주시고 제가 움직이는 손가락이 예를 들어 오른쪽에 오른쪽 손을 들어주시고 왼쪽이면 왼쪽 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되셨습니다. 두 번째로 동공 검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은 이 반대쪽 벽면에 시선을 고정해 주세요. 네, 되셨습니다.
시작.
어, 다음으로는 안구 운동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환자분의 고개는 고정해 주시고 제 손가락의 움직임에 따라 시선만 따라가 주세요. 네, 되셨습니다.
시작.
얼굴, 얼굴 검사, 감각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방금과?
네.
네. 느껴지시나요?
네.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네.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차가워요.
아, 차가워요?
네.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차가워요.
아, 이쪽은요?
차가워요.
이쪽도요?
네.
네. 이쪽은요?
차가워요.
네, 이쪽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차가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시작.
네, 다음 검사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을 올려보세요, 환자분. 네, 눈을 꽉 감아보세요. 제가 열려고 할 건데 힘 줘보세요, 꽉. 네. 이 해보세요. 네, 되셨습니다. 네, 또 이번 검사는 네, 제 환자분 귀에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낼 건데요. 들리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들리시나요?
네.
들리시나요?
네.
네. 이번에는 입 벌리고 아 해보세요. 네. 한 번만 더 해보실까요? 입 벌리고 아, 아. 네, 되셨습니다.
액션.
다음 검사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어깨 으쓱 해보세요. 으쓱. 네, 한 번 더 으쓱. 네. 이번에는 제 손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보세요. 오른, 오른, 제 오른손이 있는 방향으로 고개 돌려보세요. 아, 네, 되셨고요. 반대쪽. 아, 네, 되셨습니다.
액션.
네, 환자분 이번에는 혀를 내밀어서 좌우로 자유롭게 움직여보세요. 좌우로. 자유롭게. 네.
액션.
이제 환자분의 근육 기능 검사를 시작할 건데요. 먼저 환자분의 근육을 살짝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팔에 힘을 빼보세요. 팔에 힘. 이번에 환자 팔에 힘 빼보세요. 힘 빼세요. 힘, 힘, 힘. 네. 좋고요. 네, 이번엔 다리 좀 한번 볼게요. 발 쪽 볼게요. 반대발 주실까요? 네. 네, 되셨습니다. 네, 환자분 이번에는 이렇게 손바닥을 위로 가게 하고, 네, 손바닥을, 손, 손가락을 쫙 핀 상태로, 네, 이 상태로 십 초 유지해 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네, 되셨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머슬 스트렝스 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먼저 팔 주시고요. 네, 당겨보실까요? 네. 이번에는 밀어보세요. 반대쪽. 네, 이번에 반대쪽 하겠습니다. 당겨보실까요? 최대한. 네. 이번엔 밀어보세요. 네. 이번엔 저처럼 이렇게 손, 손 주먹을 쥐고 있어요. 네, 이 상태로 제가 내리지 못하게 오른쪽부터 할게요. 네, 힘, 힘 주세요. 내리지 못하게. 네. 이번 왼쪽이요. 네. 되었습니다. 손가락 쫙 펴보세요. 쫙. 네. 제가 구부리려고 할 건데, 구부릴 수 있는지 힘을 볼 거예요. 구부리지, 힘을 줘보세요. 힘. 쫙 핀 상태 제가 못 구부리게. 네. 반대쪽이요. 네, 되셨습니다. 이번에 그 상태에서 제가 이제 손 모으려고 할 건데, 못, 못 모으게 힘을 한번 줘보세요. 네. 반대쪽도요. 오우. 네. 이번에는 다리 쪽 검사하겠습니다. 다리 주세요. 다리를 들고 제가 뭐 내리려고 할 건데 못 내리게 버텨보세요. 버티세요. 네. 반대쪽이요. 네. 버티세요. 이번에는 발꿈치를, 네, 제가 이렇게 당기려고 할 건데 못 당기게, 네, 환자 본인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반대쪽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발등을 제가 내리려고 할 건데 못 내리게 또 버티시면 됩니다. 네, 반대쪽이요. 네, 마지막 발가락 검사하겠습니다. 아까처럼 똑같은 상태에서 이번엔 발가락에 한번 힘을 주세요. 네. 네, 됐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반사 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팔다리에 힘을 빼주세요. 빼주세요. 이쪽 팔부터 하겠습니다. 네.
네, 반대쪽 발 하겠습니다. 힘 빼세요, 힘. 됐습니까? 네. 다리 힘 빼세요. 네, knee, knee reflex 검사하고 이번에 Achilles tendon reflex 검사하겠습니다. 반대쪽 할게요. 네, 되셨습니다. 네, 이번엔 감각기능 검사 하겠습니다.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방금이랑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네. 느껴지시나요?
네.
여기도 느껴지시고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방금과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네. 느껴지시나요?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차가워요.
아, 차가워요? 여기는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차가워요.
방금과, 방금과 똑같나요?
네.
여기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차가워요.
여기는요?
차가워요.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차가워요.
여기는 방금과 똑같이 느껴지시나요?
네.
네. 이번에는 눈을 감고 네, 제가 양쪽 손 중 한 손을 건드리거나 양쪽 손을 둘 다 건드릴 텐데 그쪽을 손을 반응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이요. 오른쪽이요. 양쪽이요.
네, 되셨습니다. 저를 보시고 네, 저랑 똑같이 이거 엄지와 검지로 오시고 tapping해 주세요. 네, 반대쪽도요. 네, 되셨습니다.
액션.
네, 다음으로는 finger to nose 검사하겠습니다. 먼저 환자분 손을 코에 올리시고 네, 제 방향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 왼손으로 해주세요. 네, 되셨습니다.
액션.
이번에는 네, 발 좀 펴주세요. 네, 이번에는 발로 제 손바닥을 여러 번 쳐주시면 됩니다. 네, 반대쪽을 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네, 환자분 이제 마지막으로 균형감각과 걸음걸이 검사를 할 건데요. 환자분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서 여기서 발 모아서 서주세요. 십 초간 서주세요. 이번에는 눈을 감고 십 초간, 십 초간 한번 서 있어 볼게요. 눈 감고 있어야 돼요. 혹시 뭐 엎어지실 것 같으면 제가 잡아드릴게요. 네, 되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걸어가 주세요. 쭉 보이는 끝까지. 평소 걸음걸이대로 걸어가 주세요. 네, 이번엔 다시 발꿈치로만, 네, 발 뒤꿈치로, 네, 걸어와 주세요. 여기까지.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발가락, 발가락으로만, 네, 앞꿈치로만 가주세요.
네, 되셨습니다. 이번에는 저처럼 여기에 발꿈치와 발끝을 모아서 이렇게 일자로 몰아주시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